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리아나 각성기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리아나 각성기는 이십이 년 오월 사일에 출시될 예정이고요. 각성기가 엄청 좋게 받았기 때문에 리아나 피브이에서도 더 좋아졌고 피브이피에서도 괜찮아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일단 패시브랑 액티브로 나눠져 있는데 패시브부터 살펴보자면 고유 패시브로 디버프를 제거하게 되면 제거한 디버프 한 개당 버프 한 개를 부여하게 됩니다. 한마디로 그냥 디버프 한 개를 버프 한 개로 바꿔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액티브로는 공격력, 지력, 방어력 플러스 이십 퍼센트 모든 디버프 면역을 부여하고 거기에 더해서 수녀라는 버프를 부여하게 됩니다. 수녀라는 버프는 버프가 뭐냐면 수녀는 턴 종료 시 주위 두 칸 범위 내 모든 아군의 생명을 리아나 지력 두 배만큼 회복하고 디버프 두 개를 제거한다. 이거는 이 턴 동안 지속이 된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리아나의 고유 패시브를 원하는 대상한테 걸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신에게도 디버프 면역 효과를 부여한다. 일 턴 지속까지가 일단 리아나 각성기 효과고요. 리아나 각성기가 좋은 점이 리아나가 만약 곰돌이, 그러니까 죽으라 인형이 있잖아요. 죽음의 인형을 착용하게 되면은 리아나 지력 두 배만큼 회복하고 디버프 두 개를 제거해주는 수녀 효과는 삼 턴 동안 지속이 되고, 그 다음에 자신에게 디버프 면역 효과를 부여하는 건 이 턴 동안 지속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엄청난 캐릭터라고, 아, 엄청난 각성기를 받은 것 같아요. 굳이 천공사수가 필요 없을 정도로 디버프, 그러니까 디버프 함부로 걸었다가 디버프 풀면서 막 이동기 걸리고 막 증댐 걸리고 막 그러면 아주 난리 부르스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러면 실제 사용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턴을 종료하도록 합시다. 그러면 고유 패시브로 디버프 두 개를 각각 버프 두 개로 바꿔준 모습입니다. 일단은 레온 같은 경우는 이동력 플러스 이가 생겼고 받는 피해량 감소 이십 퍼센트가 걸렸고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도 받는 피해량 감소, 그 다음에 턴 종료 시 회복 이십 퍼센트가 걸렸고, 그 다음에 아레스 같은 경우는 공격력 지력 플러스 이십 퍼센트랑 그 다음에 턴 종료 시 이십 퍼센트가 걸렸고, 넌 뭐가 걸렸니? 모르겠네요. 아, 일단 이거 증댐 시리즈 두 개 걸린 것 같죠? 증댐 시리즈? 아니다. 이렇게 보면 되겠다. 너 뭐뭐 갖고 있었니? 아, 증댐 시리즈 두 개 걸렸네요. 이거 같은 경우는 현장의 모자로 맨 밑에 있는 거는 현장의 모자로 걸린 거고, 받는 피해량 감소 이십 퍼센트랑 주는 피해량 증가 플러스 이십 퍼센트가 걸렸네요. 일단은 이동력 플러스 삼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일단은 좀 고급 버프들이 걸린다. 그러니까 막 공격력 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뭐 방어력 십 퍼센트 이런 게 걸리는 게 아니고 그냥 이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거의 max 수치로 걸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각성기를 한번 추가적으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성기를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고래가 와타시노 신지르 코코로데스. 갑자기 우주로 여행을 떠나는 리아나. 아이고, 얘한테 걸면은 얘 이미 턴종했구나. 그러면 레온한테 걸어보도록 할게요.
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。
우주로 여행을 떠나자. 이렇게 가면 리아나한테 모든 디버프 면역 이 턴 동안 지속이 되는 게 걸려 있고요. 이거는 곰돌이를 꼈기 때문에 이 턴 동안 지속이고요. 그 다음에 레온한테 모든 디버프 면역 삼 턴짜리랑 그 다음에 수녀효과 삼 턴짜리가 걸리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곰돌이를 꼈기 때문에 삼 턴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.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를 하게 되면은 레온이 리아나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래 애들이 디버프 두 개씩, 그러니까 얘는 세 개, 얘는 세 개, 얘는 두 개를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레온이 턴을 종료하게 되는 순간 주위 두 칸 내 이렇게 디버프를 제거를 해주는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 있었고, 자기 것 또한 지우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네요. 전 자기 것까지는 못 지울 줄 알았는데 자기 것까지 지웠죠. 이거 지금 엄청나죠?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뭐냐 리아나가 직접 제거를 해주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디버프 제거했다고 해서 버프가 부여되진 않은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었네요. 여기까지가 리아나 각성기였고요. 괜찮게 받은 것 같아요. 피브이에서도 엄청 좋아진 것 같죠? 뭐 버프가 몇 개나 걸리든 뭐 상관이 없을 정도로 다 풀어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